우리는 이 사계명을 계속하여 살펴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후에 보겠지만 출애굽하신 이후, 출애굽한 이후에 출애, 이스라엘 백성들이 십계명을 받지요. 출애굽기에도 십계명이 있고 신명기에도 십계명이 있어요. 근데 신명기에는 이 사계명에 대해서 보다 부차적인 설명이 있습니다. 이런 것입니다. 신명기 오 장 십사, 십오 절을 한번 보세요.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소나 네 나귀나 네 모든 가축이나 네 문 안에 유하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못하게 하고 네 남종이나 네 여종에게 너같이 안식하게 할지니라. 너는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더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 팔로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하느니라. 애굽에서, 이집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안식일을 박탈당했습니다. 왜냐하면 노예였기 때문이죠. 강제 노동에 동원되었기 때문입니다. 노예가 휴일이 있습니까? 그들은 애굽 사람들과 동화되어 가면서 하나님을 잊었고 동시에 안식일도 보하면서 안식도 빼앗겼습니다. 근데 주님이 고통 중에 그들을 부르짖게 하시어 그들을 구원해 내셨죠. 구출해 내셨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이제 너는 구원받은 백성으로 반듯하게 살아라 하며 도덕법을 주실 때 이 안식일을 명하신 겁니다. 여호와의 안식일, 하나님의 안식일입니다. 이제 옛날처럼 꾸역꾸역 일만 하고 안식 없이, 소망 없이, 평안 없이 사는 날이 아니라 이제 제대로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음받은 사람답게 안식하며 살아라. 주님 분을 보이신 대로 안식하며 살아라. 엿새 동안은 열심히 일을 할지라도 하루는 쉬며 내 자신을 돌아보고 예배하여라. 하나님을 송축하여라. 주님께 감사하여라. 하는 것입니다. 근데 보세요. 그 당시에 애굽의 통치자들, 또 이스라엘 사람들의 그 강제 노동을 주관하는 사람들은요, 명령했습니다. 어, 오늘 안식일인데 하고 일 안 하면 때렸습니다. 등짝이 남아나질 않았겠죠. 그러니까 지도자, 감독관, 리더의 역할이 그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내가 하고자 해도 나를 주관하는 사람이 억지로 나를 부리면 이거 참 안식일 지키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주일을 지키고 싶습니다.
그런데 회사에서 공장에서 긴급 소집을 합니다. 이러면 참으로 안식일, 주일을 지키기가 어렵죠. 오늘 우리 백십팔 문에서는 그런 것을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제사 계명은 특별히 이 가장들에게 주어졌다는 것을 염두에 두세요. 출애굽기 이십 장 십 절 봅시다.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가장으로서 먼저 너의 자녀들, 최우선적으로는 자기 자신, 너 자신이 안식일을 지키고 너의 자녀들, 너의 식구들은 또 네가 단돌이 해야 되지 않겠느냐. 물론 여러분, 주일을 지키고 안식일을 지키는 것에 있어서 상당히 그 넓은 폭이 있어요. 해석의 다양함이 있다는 것입니다. 내일이 시험인데 공부하면 돼요, 안 돼요? 뭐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제가 삼 교대 근무인데 이날은 어떻게 합니까? 하는 질문까지 다양한 해석의 차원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것을 먼저 다른 사람에게 강요하는 면이 아니라 우리 자신이 믿음대로 수용하는 것이 중요하고, 가장들과 지도자들은 이것을 적용할 때 상당히 온유하면서도 분명한 기준을 제시해야 됩니다. 어찌됐거나 이 날은 다른 날이다. 이 날은 구별된 날이다. 이 날은 타협할 수 없는 날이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려줘야 되고, 그 안에서, 그 안에서 어찌할 수 없는 것들은 받아들이고 또 대안을 제시해줘야 됩니다. 이런 과거에 공무원 시험, 뭐 또 중요한 영어 시험 같은 것들이 다 주일에 있었어요. 요즘 토요일로도 많이 옮겨졌는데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또 구체적인 예를 들어서 죄송하지만은 대학의 공부의 기회를 놓친 분들이 대학 공부하기 위해서는 방송통신대학교라는 곳을 다녀야 됐습니다. 근데 방통대는요, 시험을 주일에 봐요. 일요일에 봅니다. 뭐 기말고사 뭐 이런 거요. 아니, 한 주일간 열심히 일하면서 공부도 했는데 평가받을 수 있는 길이 없으면 졸업을 못하지 않습니까? 이런 거에 대해서 안식일을 지켜야 돼. 아, 그렇게 어떤 한 사람의 꿈을 밟아버릴 수는 없죠. 그래서 우리가 대안으로 제시하는 것들이 뭡니까? 그렇다면 우리 이날에 어쩔 수 없이 이 정한 기간만, 지금 공부하는 기간이 한 이, 삼 년 남았으니 그 기간만큼은 정말 시험이 매주 있는 것도 아니니까 우리 있을 동안은 한번 지혜롭게 한번 판단해 보자.
그래서 주일에 새벽 기도회를 참가한다거나 또 주일에 일부 예배가 일곱 시에 있으니까 그때 참가한다거나 아니면 시험 보고 돌아와서 저녁 예배나 가족 경건회에 참여한다거나 반드시 이날은 예배의 날로 지켜야 된다. 네가 시험 보러 가는 것은 시험 봐도 되기 때문이 아니라 일을 해도 되기 때문이 아니라 어쩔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주께 기도하면서 우리 한번 지혜를 구해보자. 이렇게 지도를 해야지 무조건 안 되라거나 무조건 다녀와 라거나 대안을 제시해주지 않다거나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죠. 이 리더와 가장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고용주도 마찬가지죠. 가장의 책임은 가족 모두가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게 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오 절 봅시다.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오직 나와 내 집은. 리더된 여호수아의 고백이죠. 근데 그도 한 사람의 가장으로서 일단 자기 집이 나아갈 방향을 정하고 전체 이스라엘 백성에게 권합니다. 도전합니다. 하나님 섬겨라. 너희 가장들 결단해라. 아이 목사님, 요즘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그런 말씀하십니까? 뭐 가장이 종교 강요할 수 있나요? 각자 믿고 싶은 대로 믿는 거죠. 그러나 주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받아 회개하고 죄사함 받은 사람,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은 그럴 수 없어요. 주님이 가장에게 명령하시잖아요. 아예 알아서 믿겠죠가 아니라 격려하고 권면하고 때로는 경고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믿는 것은 그의 책임일지 모르나 권하고 이 울타리를 쳐주는 것은 가장의 역할입니다. 위에 있는 사람들이나 특별한 권위에 있는 사람들은 안식일을 거룩히 지켜야 할 부과된 책임이 있습니다. 자, 어떤 리더십이나 책임 맡은 자에게 주님은 이 주일을 지키는 것에 있어서 더 많은 책임을 요구하셔요. 느헤미야 십삼 장 십오 절과 십칠 절을 봅시다. 그때에 내가 본즉 유다에서 어떤 사람이 안식일에 술틀을 밟고 곡식단을 나귀에 실어 운반하며 포도주와 포도와 무화과와 여러 가지 짐을 지고 안식일에 예루살렘에 들어와서 음식물을 팔기로 그날에 내가 경계하였고, 총독인 느헤미야가 보니까 장사하러 예루살렘에 들어오는 겁니다. 총독이 볼 때, 아, 이렇게 하면 돈이 좀 잘 돌겠고 어떤 사람들은 좀 이득도 보겠고 시장에 활기가 있겠구나, 들어오시오 하는 게 아니라 이날은 예배하는 날이기 때문에 안 돼요 하는 것입니다.
보세요. 뭐를 갖고 옵니까? 술틀, 포도주, 포도, 무화과. 하, 좋은 거죠. 먹고 마시고 즐기기에 좋은 것들인데 아무리 좋아도 이날은 안 됩니다. 이날은 구별된 날입니다. 보통 날처럼 사고 팔고 먹고 마시면서 유흥을 즐기는 날이 아니라 하나님 예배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지도자로서 명령합니다. 안 됩니다. 이렇게. 여러분, 지도자의 중요한 특징, 부모의 중요한 요건 중 하나는 안 됩니다를 분명히 할 줄 알아야 되는 겁니다. No는 no, yes는 yes. 이어지는 십칠 절 보세요. 내가 유다의 모든 귀인들을 꾸짖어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어찌 이 악을 행하여 안식일을 범하느냐. 꾸짖음! 하나님 말씀은 꾸짖는 역할도 하죠. 지도자는요, 주께서 주신 권위를 가지고 꾸짖을 수 있어야 해요. 알아서 해라. 그게 아니라 엘리가 두 아들을 제대로 못 꾸짖지 않았습니까? 사무엘이 두 아들을 제대로 못 꾸짖지 않았습니까? 꾸짖어야 돼요. 그들이 듣든 안 듣든 이것이 잘못이란 걸 알려줘야 됩니다. 주님은 이런 리더들에게, 책임 맡은 자에게 안식일을 제대로 지키도록 너희가 가르쳐야 한다, 권고해야 된다 요구하십니다. 예레미야 십칠 장 이십, 이십이 절을 보면 왕들과 공무원들은 안식일을 올바로 지키게 할 책임이 있음을 알려줍니다. 무리에게 이르기를 이 문으로 들어오는 유다 왕들과 유다 모든 백성과 예루살렘 모든 주민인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스스로 삼가서 안식일에 짐을 지고 예루살렘 문으로 들어오지 말며 안식일에 너희 집에서 자, 짐을 내지 말며 어떤 일이라도 하지 말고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명령함같이 안식일을 거룩히 할지어다. 이 부분은 예레미야의 기도에 대한 주님의 응답이에요. 주님의 응답은 참으로 놀랍게도 참으로 뚱딴지 같아 보이는 응답인데 안식일을 지켜라 이겁니다. 근데 그것을 먼저 누구에게 요구하시면 하면 유다 왕들, 지도자들에게, 또 유다 모든 백성들에게 그 다음 말씀하십니다. 그 유다 왕들, 지도자들은 안식일을 제대로 지키게끔 애쓰고 백성들을 지도할 책무가 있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근데 예레미야 선지자를, 선지서를 읽어보신 분들은 아시잖아요. 이 안식을 제대로 지키지 않아서 희년도 한 번도 안 지켰죠. 안식년 이런 것도 없었죠.
그러다가 망한 겁니다. 포로로 잡혀간 겁니다. 외세에게 굴복당한 겁니다. 안식은요, 주일을 지키는 건요, 살고 죽는 문제가 달렸어요, 여러분. 아이, 뭐 예배는 언제나 드릴 수 있지 뭐. 삶이 예배인데. 여러분, 제가요, 제 목회자의 양심을 걸고 여러분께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제가 본 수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하, 나의 삶이 기도고 나 생활의 기도를 드려요. 이렇게 나팔 불며 다니시는 분들 중에 정말 시간 지켜서 진지하게 무릎 꿇고 기도의 시간을 파수하는 분 전 잘 못 봤어요. 그렇게 주님과 생생하게 교제하는 사람 많이 못 봤어요. 제가 뭐 아직 경험이 일천해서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 근데 아직까지 그래요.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삶이 예배고 예배가 삶이고, 어, 일상생활을 통해서 주님 찬양하고 뭐 내가 구제하고 그러면 되죠. 그러면서 주일을 지키기를 소홀히 하고 공동체로 모이는 것을 소홀히 하는 사람 중에 저는 성령 충만한 사람 단 한 사람도 못 봤어요. 여러분, 이 날을 지키는 것은요, 생명과 같은 거예요. 그래서 가장과 지도자에게 아주 엄중히 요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직원들을 거느리신 분들이요, 여러분 지혜로우셔야 돼요. 여러분은 교회 나오면서 직원들은 출근시키겠습니까? 분명히 말씀드렸죠. 사계명은 모든 인류에게 부과된 거예요. 뭐 신자들만 안식 지키는 게 아닙니다. 비신자도 쉬어야 됩니다. 안식은 모든 인류를 향한 명령이에요. 십계명 자체가 그런 겁니다. 근데 여러분은 교회당에 오면서 다른 사람들은 안식을 못 지키게 협박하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일정을 잘 조정해야 돼요. 아, 목사님 뭐 일이 늘 있는 것도 아니고 일 년에 몇, 몇 차례인데요. 지혜로우셔야 돼요. 양해를 구하면 양해를 구해야 되고 지혜롭게 스케줄도 조정하셔야 되고요. 어떻게든 예배할 수 있는 길을 만들어줘야 됩니다. 안식할 수 있는 길을 만들어줘야 됩니다. 가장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현대사회에 얼마나 복잡한 변수가 많아요. 그렇다고 안식일 하나님 예배하는 거 소홀히 하겠습니까? 그럴 수 없어요. 분명한 태도를 가져야 돼요. 우리 지도자의 눈빛으로 사람들이 보고 배운다고요. 내가 중요한 날이에요. 종들과 고용인들은 안식일 날 안식할 권리가 있으며 고용주에 의하여 그 권리를 박탈당해서는 안 됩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이 절 보세요. 여, 너는 엿새 동안에 네 일을 하고 일곱째 날에는 쉬라. 네 소와 나귀가 쉴 것이며 네 여종의 자식과 나그네가 숨을 돌리리라. 오늘날에는 어떻게 적용됩니까? 기계도 쉬어야 돼요, 여러분. 차도 쉬어야 돼요. 일주일 내내 운행했으면 하루 쉬어야 된다고요.
이십사 시간 일 년에 하루도 쉬지 않고 우리는 계속 돌아갑니다. 그게 자랑일 수 없어요. 우리는 월화수목 금금금 일합니다. 여러분, 그거 자멸의 길이에요. 안식은 살고 죽는 문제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고용주가 잘 단도리하지 않으면 전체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하나님의 안식일을 피조물된 우리가 함부로 범해서는 안 됩니다. 신명기 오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을 아까 읽어드렸습니다. 하나님의 강한 손으로 그들을 출애굽시키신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안식일을 지키게끔. 여러분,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정말 좀 진지하게 됩니다. 아, 나는 우리 성도들에게 주일을 잘 지키게끔 이렇게 권하고 있나? 내 눈빛이, 내 마음이 이날을 정말 귀히 여기고 있다는 인상을 주고 있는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물어보게 됩니다. 단순히 어떤 의무를 행하는 날, 그 정도가 아니라요. 여러분, 저도요, 스스로 의도적으로 안식할, 안식을 정합니다. 아, 심방도 안 하고 주님과 고요히 좀 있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쉬, 쉬는 시간을 정해놔요. 안 그러면 정신없이 가거든요. 뭐. 이, 일이야 얼마든지 만들어 할 수 있죠. 이 쉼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가. 전 그래서 개척 때부터 주일은 잔치와 같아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성도들이 오랜만에 와서 잘 먹고 잘 준비된 말씀을 듣고 예배 속에서 주님을 깊이 만나고 성도의 교제를 통해서 서로 간의 기도 제목을 캐치해내고 우리는, 우리는 더 나아가야 됩니다. 아, 예배 드렸으니 내 할 일 하자가 아니라 개인적으로 경건서적을 읽고 가족들과 함께 주님이 하신 일들을 나누고 구제와 봉사를 위해 아픈 자들을 찾아가고 집사들은 어떻게 하면 이 물질로 연약한 자들을 섬길 수 있을까 논의하고 우리 예수님께서 유연하게 안식일을 지키신 것을 보세요. 우리가 이 안식일을 지키고 주일을 지키는 것이 새하늘과 새 땅, 우리의 낙원에서 하나님 나라에서 그대로 이어질 것입니다. 지금 이 안식일을 누리지 못하면 어떻게 그 안식의 땅에서 행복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생명같이 이 날을 지킵시다.
한번 예배한 걸로 땡이 아니라 이날은 하나님의 날이니 주여, 어떻게 내가 주님을 기쁘게 해드려야 되겠습니까? 이날 어떻게 쉬어야 될지 알려주십시오. 저희는 쉬는 방법도 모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지혜 주시는 대로 생명 걸고 이 안식을 잘 지킵시다. 우리 선배들이 그랬던 것처럼 이날을 귀히 여기고 이날을 거룩히 합시다. 주께서 우리에게 합당한 복을 내리실 것입니다.